지난 영상에서 메린이들이 첫 번째로 목표로 삼았으면 하는 진일라 템 세팅, 그리고 그에 도달하는 과정에 관련된 영상을 찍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진일라 스펙에 도달한 분들이 그 이후로는 어떤 목표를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목표가 검은마법사, 하드세렌, 이지칼로스 이 세 개를 솔플할 수 있는 스펙에 도달을 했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얘기하는 이 스펙은 장인들이 검은마법사를 오십오 분씩 쳐서 깰 수 있는 그런 템 세팅이 아닙니다. 일반인 기준으로도 연습하면 충분히 깰 수 있고, 특히 유니온 챔피언용으로 검은마법사나 세렌을 잡으려고 하시잖아요. 제가 마침 검마 솔플 두 캐릭에 만약 네 번째가 나왔을 때 검마 솔플 스펙까지 보내려고 계획 잡아놓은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경험을 하면서 직접 얻었던 노하우를 최대한 풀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십팔 성 소위 말하는 흑칠흑, 흑테르넬 관련된 얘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공략대로 따라오셨던 분들은 아이템을 십칠에서 십팔 성, 윗잠 십오에서 이십일 퍼센트, additional rare 또는 에픽 정도로 삼카롯과 앱솔 또는 아케인 중에 선택, 그리고 여명장신구와 보스장신구로 구성을 갖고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방어구와 장신구 중에 뭘 먼저 바꿔줘야 되냐? 바로 무기류입니다. 아마 진일라 세팅을 할 때 무기는 확실하게 좋은 아케인 무기로 바꿔놨을 거예요. 그리고 해방을 하게 되면 어차피 제네시스 무기를 써야 되고요. 이에 맞춰서 보조무기도 변경을 할 건데, 보조무기의 경우에는 방무 한 줄 이하 최소 레전 유니크, 좀 더 욕심을 내서 저는 쌍레 에디 공격력 또는 마력 이십일 퍼센트로 과감하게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보조무기를 가장 먼저 바꾸는 이유는 이 단계에서 이게 가장 강해지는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다음으로는 엠블렘인데, 엠블렘은 사실은 레전 에픽 정도로만 써도 검은마법사 솔플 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대신에 이 타이밍에 내가 미트라를 쓸 것인지 기본 엠블렘을 쓸 것인지 결정을 하고, 내가 미트라의 분노로 넘어가기까지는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면은 과감하게 기본 엠블렘의 불큐, 화이큐를 써서 지금 제가 예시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정도 윗잠 이 점 오 줄, additional unique 두 줄 정도까지는 투자를 해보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물론 미트라의 분노로 가실 거라면은 돈 확실하게 써서 괜찮은 미트라의 분노로 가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음으로 방어구 장신구인데, 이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위 아이템을 올리는 거고, 두 번째는 같은 아이템을 쓰는데 더 좋은 아이템으로 바꾸는 거예요. 첫 번째가 소위 말하는 흑칠흑, 흑테르넬 이런 아이템을 말하는 거고요. 두 번째가 이십이 성 레전둘둘로 변경을 하는 방법인데, 두 번째 방법이 더 정석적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 정석적으로 spec up을 하는 방법에 대해 먼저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둘둘에서 사용을 한 아이템은요, 이십이 성 추분 백 이상, 닭은 방어구의 경우에는 주운 삼십 퍼센트작 또는 십오 퍼센트작, 장신구는 놀긍 떡작이나 푸악공, 푸악마 떡작. 놀긍 떡작은 평균 공격력이나 마력 이 이상 올라간 아이템을 의미를 하고요. 푸악공마 떡작은 평균 사 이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잠재는 윗잠 이십칠에서 삼십 퍼센트, 레전 세 줄, 에디는 에픽 두 줄 이상. 예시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 두 아이템이 이억 풀마 스펙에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그런데 이 기준에서 벗어난 아이템이 또 있죠. 크뎀이 붙는 장갑과 쿨감이 붙는 모자입니다. 모자를 먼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템 세팅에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할 때 메이플 spec up에서는 스타포스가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친다 라고 하셨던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기준을 이십이 성 윗잠 레전 세 줄 이걸로 잡았는데, 만약 가격이 너무 비싸면 타협을 해서 십팔 성 레전 세 줄을 쓰지 말고 이십이 성 유니크 세 줄 또는 레전 두 줄로 가라고 말씀을 드릴 예정이에요. 그런데 모자는 사정이 다릅니다. 여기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옵션을 사용하는 이유가요, 이거는 직업마다 딜 사이클이 다르고 이때 쿨감 몇 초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빌드가 바뀝니다. 그래서 이 빌드를 맞추기 위해서 모자는 추옵, 작, 스타포스 같은 다른 옵션들이 좀 안 좋아도 괜찮지만 본인 직업에 맞는 영에서 오 초 사이의 쿨감을 사주셔야만 합니다. 모자는 카루타 또는 에테르넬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에테르넬은 이 초까지는 가격이 정말 좋은 반면 사 초 이상은 아직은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이억 풀마를 바라보는 단계에서는 쿨감을 안 쓰거나 이 초의 경우에는 카루타나 에테르넬 중에서 선택 가능, 그 이상 사 초나 오 초를 사용해야 될 경우에는 가격 문제 때문에 아직은 카루타를 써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입한 모자에 맞춰서 상의, 하의를 변경해 주시는데, 에테르넬은 십팔 성 레전 두 줄 옵션만 띄워도 이십이 성 삼십오 퍼급 카루타와 비슷한 성능을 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십팔 성 에테 또는 이십이 성 카루타 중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사실 완성품 기준으로 보면은 현재 에테르넬 십팔 성 아이템은 가격이 너무 비싼 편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성 카루타를 구매를 하는 걸 추천합니다. 하지만 에테르넬의 경우에는 십칠에서 십팔 성 레전 두 줄 또는 세 줄, 그다음 에디도 에픽 일 점 오 줄급만 써도 이십이 성이 나온다는 점 때문에 노작을 사서 좀 장기적으로 보고 이벤트를 활용해서 직작을 한다라는 선택지가 존재한다는 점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상의와 하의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쿨 타임 감소 몇 초를 쓸 것인지 그에 맞춰서 모자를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그걸 따라가면 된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장갑인데, 장갑의 경우에는 이십이 성 쌍크 장갑을 쓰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additional의 경우 레전 크뎀 한 줄, all stat 한 줄까지 써도 됩니다만 가격이 너무 부담스러울 경우에는 에픽 두 줄로만 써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십이 성 쌍크조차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다, 그럴 경우에는 크뎀 한 줄, 주스탯 두 줄로 타협을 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도 이억 풀마까지는 사용이 가능해요. 다만 크뎀 한 줄, 주스탯 두 줄로 사용을 할 경우에는 가위 사용 가능 횟수 오 회 이상을 신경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런 아이템을 산다라는 거는 당장은 비싸서 쌍크를 쓰지 못하지만 나중에 돈을 모아서 다시 바꾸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회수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방어구를 앱솔을 써야 되냐 아케인을 써야 되냐 관련 많이 들어온 질문 몇 가지만 답변을 드릴게요. 우선 유니크 둘둘에서 십팔 성 앱솔을 쓰셨던 분들은 이십이 성 앱솔로, 십팔 성 아케인을 쓰셨던 분들은 이십이 성 아케인으로 가는 걸 추천합니다. 그런데 저는 십팔 성 앱솔 쓰던 사람인데 십팔 성 아케인으로 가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었는데요. 솔직히 이 방법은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물론 십팔 성 아케인 네 개를 쓰면은 이십이 성 앱솔 두 개, 십팔 성 앱솔 두 개급의 성능을 내기 때문에 spec up이 되기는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엔버 dress up 하듯이 아이템 네 개를 동시에 바꾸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오 앱솔 세트 효과가 오 아케인으로 가는 과정 동안 세트 효과가 깨지기 때문에 아이템 한두 개를 바꿨을 때는 spec up 효과가 작아서 돈을 썼는데 스펙이 별로 올라가지 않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은 십팔 성 아케인으로 간 다음 이후가 힘들어지기 때문이에요. 까놓고 말해서 십팔 성 앱솔 쓰던 사람들이 이십이 성 앱솔이 아니라 십팔 성 아케인으로 가겠다. 이 뜻은 뭐냐면 저는 이십이 성 앱솔로 가기엔 돈이 부족해서 십팔 성 아케인을 선택해도 될까요? 라는 의미잖아요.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가도 되긴 하겠지만 그 십팔 성 아케인을 가놓고 나서 이십이 성 아케인은 이십이 성 앱솔보다도 훨씬 비싼데 그 다음으로 가는 과정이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때문에 이십이 성 앱솔로 가는 거를 저는 그게 더 정석적인 방법이고 십팔 성 아케인보다는 이십이 성 앱솔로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또 하나는 십팔 성 아케인 쓰던 분들이 이십이 성 아케인으로 가기에는 가격이 너무 비싼데 이십이 성 앱솔로 전환해도 될까요? 이거는 아까는 마, 마지못해 가도 된다고 말했지만 저는 이 방법은 반대를 하고 싶어요. 이 질문은 이십이 성 아케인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십이 성 앱솔을 선택하겠다는 뜻으로 보입니다만 아케인은 기본 옵션, 세트 효과, 높은 렙제로 인해 얻을 수 있는 스타포스 수치 등을 종합해보면은 이십이 성 아케인 두 개, 십팔 성 아케인 두 개만 해도 이십이 성 앱솔 네 개급 성능이 나오게 돼요. 따라서 그냥 이십이 성 앱솔 두 개 살 가격으로 이십인 아케인 하나만 추가를 해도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줬을 경우에는 나중에 십팔 성 아케인을 이십이 성으로 하나씩 천천히 보낸다라는 미래지향적인 선택도 생기겠죠. 그래서 저는 십팔 성 아케인 쓰던 분들은 힘들더라도 이십이 성 아케인으로 전환을 추천하고 싶어요. 모자, 장갑 제외 나머지 방어구들 그리고 장신구들까지 모두 앞서 설명을 했었던 기준에 맞춰서 이십이 성 윗잠 이십칠에서 삼십 퍼센트 에디 에픽 두 줄급 아이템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위아래 합쳐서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급 아이템 정도를 가장 추천하고 예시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 두 아이템 정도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아이템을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는 이 템으로 전부 이를 다 둘러주시면은 이억 풀마급 스펙이 도달이 가능하고 레벨 이백팔십오, 내실이 훌륭한 본캐 기준으로는 세렌 이십 분 컷 안쪽으로 가능, 내실이 부족한 유니온 챔피언용 부캐로는 검마 삼십 분 컷 이내로 가능한 수준에 도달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또 한 가지 이유는 이 게임은 생각보다 사람들이 아이템이 이쁜가에 집착을 하는데 윗잠 세 줄, 에디 두 줄 아이템은 성능도 좋지만 미관상 깔끔한 아이템이라 거래량이 많습니다. 거래량이 많다는 건 사고팔고가 비교적 쉽게 된다는 뜻이고 따라서 아이템 감가가 적어서 내가 게임을 접고 떠날 때 회수용으로 또는 추가적으로 더 상위 아이템으로 넘어갈 때, 예를 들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트와일라이트 마크를 이십이 성 루즈 컨트롤 머신 마크로 바꿀 때 이 트와일라이트 마크를 팔고 돈을 보태서 쓰기 좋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유가 된다면 모자, 장갑 제외 모든 아이템을 제가 설명한 기준에 맞춰서 가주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이템 구성은 시드링, 시드링의 경우에는 컨티 또는 리레 사 레벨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고 현재 제가 설명하고 있는 스펙에서 사 렙 시드링은 가성비이기 때문에 꼭 사주셔야 됩니다. 이제는 삼 렙으로 버틸 수 있다 이런 개념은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시드링 하나와 이벤트링 한 개, 그리고 이십이 성 가디언 엔젤링과 이십이 성 마이스터링 이렇게 반지 조합을 해주세요. 벨트의 경우에는 십 성 타일 벨트, 이십이 성 골든 클로버 벨트, 분노한 자쿠의 벨트 세 개를 놓고 세 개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으로, 펜던트는 이십이 성 데이브레이크 펜던트와 도미네이터 펜던트, 얼굴 장식은 트와일라이트 마크, 눈 장식은 이십이 성 파플라투스 마크, 귀고리는 이십이 성 에스텔라 이어링, 이렇게 조합을 해주시는 게 가장 정석적인 조합입니다. 그런데 제가 대부분의 아이템을 이십이 성 윗잠 이십칠에서 삼십 퍼센트 에디 에픽 두 줄급 아이템으로 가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좋기는 해요. 하지만 이렇게 갈 경우에는 그래도 아이템이 백억 이상은 하는 아이템들이라 가격이 부담스럽다고 느끼시는 분들 있죠. 그 경우에는 앞서 잠깐 언급했듯이 이십이 성은 유지를 하고요. 잠재를 십팔에서 이십사 퍼센트급 정도로 낮추는 걸 권하고 싶습니다. 잠재 몇 퍼만 손해를 보면 가격을 훨씬 싸게 갖고 올 수 있어요. 지금 예시로 들고 있는 이 지금 이 깔끔한 레전 에픽 궁수 카루타 아이템 있죠. 이 친구가 현 시점에서 크로아에 백육십오억에 올라와 있는데 이걸 잠재를 조금만 손해를 보면은 가격이 백억 밑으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물론 아이템의 가치는 둘 다 저는 자기 가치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정도 예시 아이템을 끼게 되면은요, 전투력 기준 일억 오천에서 일억 칠천 정도, 환산 기준으로는 템환산 육만 오천까지는 제가 설명했던 정석급 아이템보다 더 빠르게 도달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아이템들은 크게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팔 때에도 당연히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육 점 오 정도 주차용으로는 윗잠 십팔에서 이십사 퍼센트급 아이템을 굉장히 추천하지만 미래지향적인 템 세팅을 원하신다면 제가 설명드린 기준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급을 지켜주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런 장단점이 있다는 걸 알고 가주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스타포스와 잠재가 가장 직관적이기 때문에 제가 잠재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립니다만, 잠재가 똑같아도 추가 옵션, 작 상황 등에 따라 아이템의 가치가 굉장히 다릅니다. 그런데 초보자분들이 이걸 모두 보는 건 쉽지가 않죠. 가치 파악이 잘 안 된다 싶을 때는 그냥 가격 대비 전투력 증가량이 높은 아이템을 구매하셔도 됩니다. 이 방법이 언제나 최선의 선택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만 가격 대비 전투력 증가량이 높은 아이템을 사게 된다면 최소한 최악의 선택을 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점을 참고해서 템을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유니크들도 템 세팅이 끝난 분들이 다음 단계로 나아갔으면 하는 방법 중에 가장 정석적인 spec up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얘기를 못한 내용이 남았죠. 십팔 성 소위 말하는 흑칠흑, 에테르넬 견장, 장갑, 신발, 망토 이쪽 관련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번 영상에서 제가 빠트린 내용이 있다면 질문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는 본인만이 갖고 있는 꿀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